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되게 재밌는 자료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으로 정말 돈을 벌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laughs> 많이 궁금해들 하지 않으세요? 어, 저도 되게 궁금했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과연 돈을 벌리는 사업일까, 이런 부분들을. 근데, 어, 이천십팔 년도, 그러니까 작년 자료죠. 작년에, 어, top ten, 전 글로벌 top ten, 예, 글로벌 top 텐의 수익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 공개된 걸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공유해 드리면서 과연 전 세계에서 top 네트워커들은 어느 정도 벌고 있는지 이 부분을 한번 간단하게 짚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들의 모습이 저희 모습 되지 않으리란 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알고 저희도 한번 사업을 해보고 비전을 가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 좀 옆으로 하고 이렇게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예, 어, 지금 저도 이제 컴퓨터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역시나 일 등은 덱스트예거, 예, 암웨이 아시죠? 전 세계에서 가장 뭐 넘버원 기업이고, 덱스트 웨거가 작년에 어, 천오백육십만 불을 일 년 동안 벌었군요. 우리 한화로 따지면 한 백칠십억 정도. 그러면 한 달에 얼마 정도 번 거나? 한 달에 한 십오억 정도 번 거네요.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한 달에 십오억을 일반인이, 예, 그래서 천오백육십만 불을 작년에 벌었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다음은요, 월드 글로벌 네트워크라는 회사의, 어, 이게 뭐라고 읽어야 되나? 어, 하여튼 되게 어려, 어려, 어렵네요. 저도 영어를 못하는 편은 아닌데, 이분께서는 <laughs> 약 천사백사십만 불 정도, 약 우리 한화로 따지면 한 천육백억 정도 버신 분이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좀 쉽습니다. 로프킵이라고 해서 포에버 리빙이라는 회사의, 어, 일본 사업자신 것 같아요. 구백육십만 불, 약 우리 하나 돈으로 한 천만 불 정도, 아니, 그 백억 정도 버셨네요. 어, 그 외에도 이렇게 쭉 순위들이 있으신데, 어, 여기 킴휴이라는 분이 계시네요. 킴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한국 사람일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제가 조만간 한번 따져볼게요. 어, 약 육백육십만 불, 그러니까 하나 돈으로 한 팔백억 정도 버셨네요. 아, 정말 아, 대단합니다. 일 년에 한 백억 이상을, 백억 가까이를 다들 버실 수 있다라는 건데, 누적 수익이 아니고요. 이건 바로 일 년 동안의 수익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하면은 진짜 많은 분들이 그러시잖아요. 아, 돈 못 벌어. 돈 못 버시는 분이 정말 많죠. 한 구십오 퍼센트는 돈 못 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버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대한민국만 봐도 제가 보니까 어, 제가 지금 사업하고 있는 직급 사업만 봐도 월 한 이억 사천 정도를 버시는 사업자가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누적 수익이 한 삼 년 됐는데 한 사억, 사십이억 정도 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타사들은 훨씬 더 많으시죠. 뭐 오래된 기업도 있고 하니까 뭐 오십억, 백억 누적으로 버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아, 전 세계 top 백 위권 안에 드는, 어, 사람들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어떻게 사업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다음 특집편으로 나올 게 전 세계 탑 텐, 글로벌 탑 텐, 그 다음 대한민국 탑 텐 이분들의, 어, 연봉 순위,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떤 사업을 하시고 어떻게 돈을 버시는지 이런 것들 하나하나 분석해서 올리고자 하는데 여러분들 어떠세요? 그분들의 궤적을 따라가면 저희도 그렇게 갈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이런 생각에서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오늘은 그냥 맛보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딱 하나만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진짜 돈 벌 수 있습니다. 이게 크게 벌 수 있어요. 크게 벌 수 있다는 거는 복권이 아니라 내가 유통구조, 저희는 유통사업이지 않습니까? 방판은요, 제가 막 팔아야 되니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요만큼의 테두리 안에서 제가 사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월 천만 원 버는 사람이 방판에서는 영 점 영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런 소득자입니다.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또 그렇지가 않아요. 상위 일 퍼센트 정도 들어가면 월 천 원 갈 수 있는 그러한 포션인데, 그 이유는 저 혼자 번 돈은 버니 아니라 제가 있으면은 제가 유통조직을 막 구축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 네트워크 마케팅 세상에서 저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덱스터 이것처럼 약 백, 백팔십억, 백칠십억, 백팔십억을 일 년 동안 벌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이고 이게 비전이산, 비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 사업을 하는 거고 저도 이 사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한번 이렇게 뛰어보자고요. 그리고 이분들의 궤적은 어떤 삶을 살아오셨는지도 지금부터 하나씩 분석을 해보자고요. 알았죠? 제가 바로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 조회, 어, 전세계 탑 텐 이천십팔 년도 백팔십억 정도부터 시작해서 쫙 되는 그 궤적표 여러분들께 보내드렸고, 이게 저희의 꿈과 목표가 되고 저희가 직접 이룰 수 있도록 열심히 달려보자고요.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